지난 시간에 유리명왕의 둘째 아들 해명태자가 황룡국 왕에게 힘자랑을 하다가 아버지 유리명왕의 눈밖에 나서 죽을 위기에 놓였다가 다시 살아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들려드렸었죠. 안 그래도 눈밖에 난 아들이 자신이 파놓은 함정에서 살아 돌아오기까지 했으니 유리왕의 경계심은 더욱 심해졌을 거예요. 결국 서기 9년 3월 유리왕은 사람을 보내 해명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도읍을 옮겨서 백성을 편안하게 하고 국가의 기틀을 굳건히 하고자 하였다. 너는 나를 따르지 않고 굳센 힘을 믿고선 이웃나라의 원한을 맺으니 자식으로서의 도리가 어찌 이와 같더냐. 그렇게 전하고는 해명에게 칼을 주어 스스로 목숨을 끊게 했습니다. 이에 해명태자가 곧 자결하려고 하자 어떤 이가 그를 말리며 말하기를, 대왕의 장남이 이미 돌아가시어 태자께서 마땅히 뒤를 이어야 하는데 지금 대왕의 사자가 한번 온 것으로 자결하시면 그것이 속임수가 아닌지 어찌 알겠습니까? 지난번 황룡국 왕이 강한 화를 보냈을 때 나는 그것이 우리나라를 가벼이 여기는 것이 아닌지 걱정되었던 탓에 활을 당겨 부러뜨려서 되갚았던 것인데 뜻밖의 부왕으로부터 책망을 당하였다. 지금 부왕께서 내가 불효하다고 하여 칼을 내리시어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하니 아버지의 명령을 어찌 피할 수 있겠는가? 해명은 그렇게 말하고는 여진의 동쪽 들판으로 가서 창을 땅에 꽂고 말을 달려 거기에 찔려 사망하였으니 그의 나이 21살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태자의 예로 동쪽 들판에 장사 지내고 사당을 세워주었으며 그 땅을 창을 꽂은 벌판이라고 하여 창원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유리명왕은 첫째 아들 도절에 이어 둘째 아들 해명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이때 일어난 유리왕 부자의 비극에 대해 삼국사기 편찬자는 다음과 같이 논평을 남겼습니다. 효자가 부모를 섬기면은 마땅히 곁을 떠나지 않고 효를 다해야 한다. 해명이 따로 떨어진 도읍에 있으면서 무용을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니 죄를 얻게 된 것은 당연하다. 또한 지금 왕은 처음에 일찍이 그를 가르친 적이 없었는데 그가 악하게 되자 미워함이 지나치게 심해져 그를 죽이고서야 그쳤다. 아비가 아비답지 못하고 자식은 자식답지 못하다고 할 만하다. 삼국사기 편찬자들은 이 비극에 대해 아비가 아비답지 못하고 자식은 자식답지 못한 것이라는 유학자다운 평가를 남겼습니다. 삼국사기 편찬자들의 성향이 잘 드러나는 대목이죠. 당시 유학자들은 역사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보다는 유교적인 교훈을 얻으려는 목적을 가지고 평가를 남기다 보니 자기 자식을 죽게 만든 유리왕을 좋지 않은 시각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이 평가만 놓고 본다면 유리왕은 최악의 폭군 혹은 암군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나 이 사건을 단순한 가정 내의 불화가 아닌 정치적인 측면으로도 해석해 본다면 유리왕의 다른 면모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해명태자가 유리명왕에게 미움을 받게 된 계기 중 하나로 해명이 유리왕을 따라 국내성으로 가지 않고 옛 수도인 졸본에 남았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유리왕의 국내성 천도 과정에서 여러 반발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개국공신 협보가 국내성 천도를 잘못된 일이라고 간언했다가 좌천당한 사건과도 연결되죠. 그러나 옛 수도 졸본을 지지했던 협보와 해명 모두 유리왕에게 제거당했다는 것으로 볼 때 유리왕은 조정과 왕실 내의 불만 세력들을 강경하게 억누르고 나라의 새로운 기틀을 다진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유리명왕은 한 개인으로서는 비정하고 잔혹한 아버지라고 할 수 있겠지만 임금으로서는 건국 초기의 혼란 속에서 기틀을 다진 철혈 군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마치 고려의 광종, 조선의 태종 같은 역할이었던 셈이죠. 참고로 고구려인들이 직접 남긴 기록인 광개토대왕 비문의 일면 첫머리에서는 고구려 왕실의 신성함을 선전하면서 추모왕, 유류왕, 대주류왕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는 당시 고구려인들이 유리왕을 건국 초기에 기틀을 다진 중요한 임금 중 하나로 인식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한편 이 기록에 등장하는 이웃나라 황룡국은 대체 어떤 나라일까요? 이 황룡국의 정체에 대해 다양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우선 고려사 지리지와 신증 동국 여지승람에서는 평안도 용강현 지역의 역사를 설명하면서 황룡국이 평안도 용강에 위치했다는 내용을 전합니다. 그러나 이 기록들은 한참 후대의 기록이며 확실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 외에 단재 신채호는 황룡국을 해모수가 세운 북부여의 별명으로 보았는데 자신의 저서에서 황룡국을 북부여로 본 근거를 따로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참고로 거란족 요나라의 역사를 전하는 요사 지리지에 따르면 거란이 발해를 멸망시키고 발해의 옛 땅에 세운 행정구역 가운데 용주 황룡부라는 지명이 있는데 이곳이 원래는 발해의 부여부였다고 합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어쩌면 신채호 선생님은 이 기록에서 착안하여 황룡국을 북부여로 본 것이 아닐까 싶어요. 다만 해모수의 북부여는 주몽의 탄생설화 배경으로 다루어진 이후로는 기록에서 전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 기록의 황룡국과 동일한 세력으로 볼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한편 최근의 학자들 중에는 이 황룡국을 따로 실존했던 이웃나라가 아니라 중국 세력과 관련된 것으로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서기 5세기경 고구려와 국경을 접했던 중국의 북연이라는 나라를 아시나요? 어쩌면 짤이나 패러디로 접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드라마 광개토대왕에서 배우 정호근 씨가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이 돼지 같은 놈, 이런 강렬한 명대사를 남긴 장면이 있었죠. 이때 정호근 씨가 연기한 후연의 장수 쿵발이 세운 나라가 바로 북연입니다. 당시 북연은 수도 이름이 황룡성이었기 때문에 황룡국이라고도 불렸었는데 이 주장에 따르면 해명태자의 설화 역시 5세기 이후의 인식이 합쳐져서 지금의 모습으로 완성된 것이라고 합니다. 즉 황룡국은 중국 왕조로부터 모티브를 따서 만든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 밖에 황색이 중앙을 상징하는 색깔이라는 점에 주목하여 황룡국 자체를 중국 한나라의 군현 세력으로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만약 황룡국을 중국과 연결지어보는 견해대로라면 이 기록에서의 황룡국은 제법 강대한 세력이었던 것이 됩니다. 그러나 이 기록에 묘사된 황룡국 왕은 고구려의 해명태자가 활을 부러뜨렸는데도 감히 따지지 못했고 유리왕이 자신의 아들을 죽여달라고 요구한 것을 따르려고 하는 등 고구려의 요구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만약 황룡국이 매우 강대한 세력이었다면 유리왕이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요구하지는 못했겠죠. 그러므로 이 기록에서의 황룡국은 오히려 초기 고구려와 국력이 비슷한 세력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광개토대왕 비문에서 추모왕이 황룡의 머리를 디디고 서서 하늘로 올라갔다고 기록된 것으로 볼 때 고구려 사람들도 중국과는 별개로 황색과 용이라는 요소를 신성하게 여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황룡이라는 이름이 나온다고 해서 반드시 중국과 연결지어야만 할지 의문이 됩니다. 그러므로 저는 개인적으로 해명태자와 황룡국 이야기는 고구려 초기에 이웃 소국들 간의 관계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모티브로 한 이야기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5개월 후인 서기 9년 8월 부여가 또다시 고구려를 압박해옵니다. 이때 부여 대소왕이 고구려에 사신을 보냈는데 부여의 사신이 왕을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선왕과 당신의 선군 동명왕은 서로 사이가 좋았으나 당신의 선군이 우리 신하들을 깨어 도망하여 이곳에 이르러 성곽을 만들고 사람들을 모아 나라를 이루고자 하였다. 대체로 나라에는 크고 작음이 있고 사람에게는 어른과 아이가 있다. 작은 것이 큰 것을 섬김이 예이며 아이가 어른을 섬기는 것이 도리이다. 지금 왕이 만일 예와 순리로서 우리를 섬긴다면 하늘이 반드시 그대를 도와 국운이 오래갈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그 사직을 보존하려고 하여도 힘들 것이다. 이에 유리왕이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를 세운 지 오래되지 않고 백성과 병력이 약하니 경세에 맞춰 부끄러움을 참고 굴복하여 훗날의 성공을 도모하리라. 유리왕은 그렇게 말하고는 여러 신하와 의논하여 대소왕에게 답하여 말하기를 과인은 바다 구석에 떨어져 있어 아직 예의를 듣지 못하였는데 지금 대왕의 가르침을 받고 감히 명령을 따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때 셋째 왕자 무휼이 나이는 아직 어렸으나 아버지 유리왕이 부여 사신의 말에 답변하고자 하는 것을 듣고 스스로 사신을 만나 말했습니다. 우리 돌아가신 할아버지께서는 신령의 자손으로 어질고 재주가 많으셨는데 대소왕께서 시샘하여 해를 입혀 자신의 아버지 금와왕에게 참소하여 욕되게 말을 기르게 하였으므로 불안하여 나가신 것이다. 지금 대왕께서 과거의 잘못은 생각하지 않으시고 다만 병력이 많은 것을 믿고 우리나라를 깔보고 업신여기고 있구나. 청하건대 사자는 대왕에게 돌아가서 지금 여기에 알들이 쌓여 있는데 만일 대왕께서 그 알들을 허물어뜨리지 않으신다면 신은 장차 섬길 것이요 그렇지 않으시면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아뢰도록 하라. 무휼의 경고를 들은 부여의 사자는 부여로 돌아가 대소왕에게 그 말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이 무엄한 놈, 감히 꼬맹이가 내가 보낸 사자에게 그리 말했단 말이더냐. 신하들은 나와서 그 꼬맹이가 말한 알들의 의미를 풀어보거라. 이때 어떤 노파가 대답하여 말하였습니다. 알들이 쌓여있는 것은 위태로운 것이요 그 알들을 허물어뜨리지 않는 것이 안전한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노파가 한 말의 의미는 대소왕이 자신의 위험함은 알지 못하고선 남이 굴복하여 오기를 바라는 것이니 위험을 만들지 말고 안전함을 택하여 스스로 살피는 것만 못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쓸데없이 남의 나라를 건드리지 말고 자기 나라나 잘 지키라는 것이죠. 이후 이듬해인 서기 10년 6월에는 모천이라는 개울가에서 검은 개구리가 붉은 개구리와 무리를 이루어 싸웠는데 검은 개구리가 이기지 못하고 죽었다고 합니다. 이때 어떤 사람이 검은색은 북방의 색이니 북쪽의 부여가 파멸할 징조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는 훗날 고구려와 부여의 운명에 대한 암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명태자의 최후 및 부여의 갑질에 맞선 무휼왕자의 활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고구려를 향한 부여의 역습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